상남자는 여자가 집에서 살림이나 해라 막 이러는 거? 그럼 죽방을 후리죠. 또? 친구예요. 알라스님 몇 살이야? 누나 상남자 스타일 어떻게 생각해? 자, 여기서 상남자가 어떤 식의 상남자? 어떤 식의 상남자? 솔직히 좀 제, 제가 좋아하는 상남자 그런 이미지는 살짝 그런 거 있잖아. 뭐, 뭐, 어떤 거 해야 되지? 이거 보면서 내가 와 이거 갖고 싶다 막 이렇게 했어. 이거 갖고 싶다 이렇게 했어. 그러면 야 겁나 촌스러워 이러고 며칠 뒤에 야 발라봐라 이런 식으로 하는 상남자. 어, 츤데레인가 이거는? 그런 츤데레. 그리고 막 이런 거 있잖아. 어, 아 고기 먹, 아, 고기, 아 고기 먹고 싶다 이러면서 아 뭔 고기야 이러면서 고기 먹으러 가고 이런, 이런 거 있잖아. 이런, 이런 건 츤데레인가? 상남자가 뭐지? 어떤 식으로 하는 게 상남자예요, 여러분? 여기에 상남자 있으세요, 혹시? 남자가 아, 아니라서 모르겠다. 난 상여자. 난 상여자. 막 오다 주웠다. 이건 츤데레 아니야? <laughs> 드라마를 많이 봤다고? 아니, 어떤 게 상남자예요? 아, 기공님 상남자예요? 여기서 놀리가래. 아, 봐봐. 여러분들, 저는 제가 전, 아! 좋아하는 상남자. 제가 술을 좋아해요. 그러니까 술을 먹을 때, 아, 벌주가 걸렸어. 아, 또 먹어야 돼. 이러면. 아, 비켜봐라. 그래서 꿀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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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. 이런 느낌. 상여자는, 상여자는 이런 거 있잖아. 상남자는 여자가 집에서 살림이나 해라 막 이러는 거? 그럼 죽방을 후리죠. 슈퍼주스 깨, 깨물어 먹으면 상남자라고? 이빨이 빠지는 거 아니야? 아니, 아니, 이런 거 있잖아. 저는, 여러분, 이런 여자 어때요? 그, 그 술, 술집에 있어. 봐봐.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어, 제가 만약에 소개받은 여자야. 소개받은 여자인데 친구들이랑 다 같이 만났어. 만나가지고 게임하고 막 이래. 그래서 걔가 걸렸어. 그러면서 걔가, 아, 진짜 못 먹겠는데? 이렇게 하면 내가 이제 여기서, 야, 빨리 처먹어. 어때? 좀 멋있지? 아, 빨리 먹어. 아, 안 먹어? 막 없어! 먹어! 어때? 이런 게 상남, 상여자 아닙니까? 아, 이런 거 아니야? 이런 거, <laughs> 이런 거, 이런 거 아니야? 이런 건 그냥 관심 없는 사람한테 하는 거야? 아, 이런 거 아니야? 내가 이래서 남자를 못 만나나? 그건 쌍여자라고? <laughs> 그걸 쌍여자라고? 아, 그냥 이런 거. 맞아, 이거. 어. 아, 비켜봐. 내가 살게. 내가, 뭐, 내가 딱 계산, 계산 딱 하고, 딱 나와가지고. 야, 내가 샀으니까 네가 이 차 사라.
신나과 물결표님 추천 너무 고맙.
이런 거 어때? 좀 멋있지? 그냥 남자라고요? 난 남자로 태어났어야 됐나봐. 아니면, 아, 여러분, 이- 그 아니면 내가 이렇게 해가지고 마시고 그래서 아, 속을려 뒤져버릴 것 같네 이러는 거.
사랑은
만약에 썸, 만약에 썸녀가 이러면 진짜 정 떨어져요? 그냥 나랑 사귀면 돼요. 아, 알랐어. 몇, 몇 살이야? 그냥 그건 호구고 양아치라고? 아니, 내가, 나는 좀 친구들 만날 때나 이럴 때 항상 그러거든요.
맞는 거야.
아, 걸리면 걔가 진짜 술을 못 먹어도 그래서 야, 마셔. 안 마셔? 마시라고 막 이런 이런 좀 이런 스타일이거든. 아, 진짜 못소리는 아니에요. 아니, 저는 근데 남자친구한테도 그랬었는데. 스물한 살 너무 어리다, 야. 야, 스물, 나 스물다섯 살이야, 인마. 야, 막, 그, 이런 거 이제 전화하다가, 이제 전화하다가, 어, 아, 전화가 귀찮으니까 카톡으로 해. 이런 거 있잖아. 아, 진짜 너무 쓰레기다, 이거는. 그치? 아니, 전부 다는 아니야.